이번 리뷰할 제품은 기동전사 건담 W의 외전격인 듀얼 스토리지 UNIT에 등장한다는 HG 레오르입니다. 제가 리뷰하지 않은 제품인데 먼저 발매된 레오스와 마찬가지로 HG 리오를 베이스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 거기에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기체네요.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인데 박스 아트가 풀 컬러라서 배송받고는 잘못 온 줄 알았지 말이죠. 구성품은 본체 외에는 빔 듀얼 랜서와 랜서용, 오른쪽 꺾인 손, 그리고 편손이 들어있고요. 스티커는 많지 않은데 팔꿈치 뒤쪽에 블루 부분을 스티커로 처리해서 좀 깔끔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조립 완료 후에는 이렇게 A 러너의 리오 외장 파츠들이 거의 다 남게 되는데요. 모든 파츠가 있는 거는 아니라서 리오를 만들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 기체는 스타더스트 나이츠의 크라츠 셜비가 탄다고 하는데요. W 시리즈를 안 봐서 누군지 구글링해서 찾았는데 카이시덴이 왜 여기 있지 했네요. 전체 실루엣이 상당히 여성스러워서 여자 캐릭터가 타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군요. 다른 부분은 다 그러려니 하겠는데 발의 조형이 하이힐 타입이라 접지가 좀 불안합니다. 관절은 polyball과 C형 조인트를 사용하고 있고 컬러링은 화이트와 블루를 메인으로 하면서 카레 같지만 설정상 금색이라는 헤드나 어깨가 있죠. 헤드 양쪽에 볼 덕트 부분과 흉부의 바, 그리고 팔꿈치 부분이 스티커로 색 보완해주는 거 말고는 HG치고는 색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흉부 장갑이 리오와 다르게 일체형이 아니라 위아래 파츠가 분할이 되어 있는 것도 살짝 감동이고요. 다른 부위는 거의 흡사하지만 스커트 아머는 전후좌우 모두 리오와 디자인이 다릅니다. 후면 스커트는 톨기스와 같은 걸 사용하는 것 같네요. 등에는 wing stabilizer를 장착하고요. 고간부 앞에도 버니어가 달려있어 여성형 기체인데 등의 wing stabilizer는 이렇게 각각 개별적으로 회전이나 스윙이 가능하고요. 그 위쪽에 골드 컬러의 금발 같은 머리카락도 위아래로 올려줄 수 있습니다. 팔은 리오의 것과 흡사하지만 어깨 아머가 상당히 거대한 것을 장착하고 있어서 팔보다 어깨뽕이 너무 큰 게 아닌가 싶고요. 다리는 상당히 길쭉한 형태이고 무릎을 기준으로 꽤나 깊게 구부려집니다. 그런데 발이 하이힐 타입이라 접지가 확실히 좋지 않더군요. 다리 하나만 세워보면 잘 서질 않더라고요. 그래도 본체에 이렇게 결합을 하고 양 다리로 세우게 되면 뭐 크게 무리 없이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무기는 빔 듀얼 랜서 하나뿐인데요. 이렇게 기본 주먹손으로 들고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 랜서 전용 꺾인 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써서 들어주면 좀 더 다양한 공격 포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오른손은 어느 걸 쓰든 왼손을 이편손을 써서 이런 식으로 포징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먹손을 써서 양손 포징도 가능한 게 크게 어려움 없이 잘 되고요. 무기뿐만 아니라 스커트 아머도 상당히 작은 편이라 다리의 움직임이 편하다 보니까 포징 놀이를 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베이스는 고간부 뒤쪽에 3mm 구멍이 있어서 액션 베이스 7이나 미니 베이스 이용할 수가 있고요. 구멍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베이스를 연결해도 다리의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후반 신상 프라이긴 한데 특별한 기믹은 없고 그냥 기본에 충실한 제품인 HD 레오르를 살펴봤습니다. 건담 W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반가울 것 같네요. 항상 느끼지만 이만큼의 정크 파츠를 넣어줄 바에는 개발 좀 제대로 해서 단가를 낮췄으면 싶은데 개발비가 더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럼 차라리 일반판으로 많이 찍어냈으면 싶더라고요. 푸반이 아니었으면 만들어 보시라고 추천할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HG 레오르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보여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